많이 앵그리에 있는걸? 어딜 건방지게 대놓고 부리나? 잘가. 다시 만나지 말자. 너 또 여기야? 안 지겨? 차 간다. 야, 쟤 좀 때려봐. 때려 얼른. 아, 하루 종일 이러고 있어. 왜 이러는 거야 너 진짜? 답답해 죽겠어. 이제 또 한각 사라졌다. 뒷각. 아, 왜 그래? 언제까지 그러게. 그만 좀 해. 한 발. 그만 좀 해. 그만 좀 해. 아, 왜 이래? 말라. 많이 화나 있어. 앵그리버드야. 앵그리버드스. 앵그리버드네. 잘가. 고생했다. 싸우느라 고생했다. 들어가셔. 그 고추장 만약에 발라져 있다고 느껴지면 싸?
설마 그 친구야?
설마 그 친구일 가능성이 좀 있어.
날두야? 날두야?
호우야, 호우.
쓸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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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움직이니 왜?
한 발.
엉!
차 터트리자.
딱 쏘는
<laughs> 나 있다. <laughs> 쓰레기. 괴롭히기 시작. 쪽. <laughs> 쪽. 한 발. <laughs> 쪽. <laughs> 한 발. 자기장에 다 들어가시는데요, 니마? <laughs> 못 맞춰도 그만임.
아, 그만해 이 자식아. 질린다.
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!
Nice.
시공 조아.
Nice.